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네, 오늘은 저희가 네고왕에서 나온 엔젤리너스 카페에 방문해서요, 꽃살 크래미 반미 세트를 구매했어요. 근데 지금 사시면 다 모든 5종 그 반미 세트가 다 4,900원이에요. 그래가지고 원래 10,000원이 훌쩍 넘는 가격인데 이게 53%나 할인이 돼가지고 지금 바로 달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간은 2월 26일까지라고 하니깐요. 여러분들도 지금 빨리 달려가셔서 하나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저희가 꽃살 크래미 하나랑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같이 갖고 왔는데요. 이거를 꽃살 크래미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네, 여러분, 이게 바게트 빵이라서 지금 이게 소리 들리시죠? 되게 겉에는 되게 딱딱해요. 딱딱한 바게트, 마늘 바게트처럼 이 바게트 빵 안에다가 여기 보이시면 꽃맛살이 이렇게 가득 들어있고요. 여기 완두콩도 있고요. 그 밑에는 오이가 깔려져 있네요. 이걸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딱딱해서 먹을 때 조금 부스러기 같은 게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내용물이 조금 흘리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요. 안에 구운 맛살 이 크리미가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 이 마요네즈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맛이 조금 고소할 것 같네요. 이걸 한번 엄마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왔어요.
진짜? 왔어요.
ASMR로 먹어볼게요.
오. 야, 소리 요란한데? 와. 엄마 이렇게 맛살 이렇게 있네요.
고소. 맛있다.
와. 바게트가.
먹을 때 못생겨 보이네요. <laughs> 먹을 때 못생김 주의. 떨어지니까 조심하고 마셔.
좋아하는 사람은 못 먹겠다. 맛은 있다. 고소하다.
내가 먼저 엄청 화나. 맛있어, 아메리카. 게으리 왔구만, 이제. 더우니까.
짠!
짠!
여러분들도 달려가세요.
맛있다. 입이 엉망진창.
몰래 먹었나봐. 오늘은 저희가 엔젤리너스 카페에 방문해서 반미 세트를 구매해봤어요. 저희는 꽃맛살 크래미를 구매했는데요. 꽃맛살 크래미 말고도 계란도 있고 계란마요도 있었고 훈제 베이컨도 있었어요. 네, 그리고 뭐 불고기도 있었는데 훈제 베이컨도 맛있고 이것도 꽃맛살도 맛있네요.
너무 고소하다. 너무 고소해요.
네네, 저희가 30분 넘게 기다려가지고 받아왔거든요. 지금 너무 인기가 많아요.
사람이 많아요. 세일해서 그런가 봐.
네, 네고왕 때문에.
<laughs> 네.
네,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빨리 달려가세요.
빨리 가세요.
달려가세요.
안녕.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제발.